반갑습니다. 저는 그 대한민국 전통식품 명인 제칠십삼 호 흑초 명인 현경태입니다. 해당 식품인 흑초 제조 조리 분야에서 한 분야에서 이십이 년 종사하여야 하고 그 조리법을 원형대로 그대로 실현할 수 있는 자를 말합니다. 아, 이곳은 그 비옥한 토지라서 말씀드린 이 금호강이 흐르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백 년 된 저수지가 있습니다. 공기가 맑고 식초 발효에 아주 적절한 그런 그 장소입니다. 아, 식초는 전부 다 일반 식초와 달리 수작업입니다. 저희 전통식초는 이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옛날에는 쉽게 했지만 요즘은 전부 다 기계적으로 잘 만드는 거에 비해 우리 식초는 온기 속에서 전부 발효하기 때문에 그 많은 온기 속에서 잘 되는 식초가 있는 반면에 이 간혹 실패하는 온기가 있습니다. 실패하는 온기는 바로 이렇게 드러내서 폐기할 때 좀 어려운 점도 있고 했습니다. 흑초의 유래는 뭐 굉장히 깁니다만 간단하게 말씀해서 천칠백칠십육 년 그 영조 사십이 년 때 조선 왕조에 보면 태상지라고 임금님이 평소 즐겨 잡수시던 음식을 제사상에 올리는 목록에 보면은 그 진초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 진초라는 것은 그 오래 숙성해 묵은 초를 진한 초의 준말이 진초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들이 생산하고 있는 이 흑초가 옛날에 그 진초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. 술은 그 말 그대로 알코올입니다. 알코올이고요. 식초는 초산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 술이 초산균이 먹고 술이 없어지고 뭘로 갔느냐? 초가 된다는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이제 초산균의 먹이가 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술이 돼야 초가 되는 것이죠. 그 술의 그 식감이 좋아야 역시 좋은 식초가 그 생산되는 것이죠.
일반 식초들은 이미 만들어진 알코올 주정에 의해서 초산균을 바로 넣어서 대량적으로 이, 삼 일 만에 만드는 식초를 말하고요. 흑초는 술을 만든 다음에 이 차 발효로서 초산 발효를 시켜서 완성한 발효 식초를 삼 년 이상 숙성되어 그 성분에 의해서 흑색으로 점차적으로 변합니다. 변한 식초를 흑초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 아, 요즘 이 식초가 산자락마다 제조하고 있지요. 그 중에서도 이 식초가 발사믹 식초가 있고, 우리 전통 발효 식초가 있고, 그 다음에 합성 식초가 있고, 각각의 그 주정으로 이용하는 식초들이 이 다양한 식초들이 있습니다. 이 기능성 식초를 만들기 위해서 그 이십 년 동안 연구한 식초가 초란에서 유래하는 칼슘 식초라고 있습니다. 치아 형성, 뭐 골다공증 개선에 도움된다고 그 이미 우리가 기능성 식초를 만들어서 그 판매한 바가 있습니다. 또 이제 최근에는 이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그 식초를 제조했는데, 이 약도라지에 그 미세하고 있는 플라딘 코틴 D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, 그 성분을 여덟 배 증가시키는 기술을 적용해서 우리나라의 최초 도라지 흑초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반 지금까지 그 단순 식초에서 기능성 식초로 어, 많이 개발해서 우리 국민 건강에 어, 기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그렇게 생각해서 꾸준히 그 부분에 대해서 연구 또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 병은 음식으로서 고쳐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초산에는 육십여 종의 이 유기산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유기산의 역할은 어혈, 즉 피의 찌꺼기를 정화시켜 가지고 정맥으로 밀어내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젊은 사람부터 그 노인에 이르기까지 이 아픈 사람이 혈액이 맑고 피가 깨끗하면은 아, 전부 건강해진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겨울에도 뭐 이렇게 감기 한번 걸려본 바가 없고 건강하게 잘 지내는데 이 흑초의 효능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흑초는 말 그대로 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젊은 층에는 여러 가지 이 첨가하는 우유라든지 이 바나나를 믹스를 해서 같이 이렇게 드레싱으로 활용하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이 중장년층에 보면은 주로 흑초는 골다공증과 뭐 이 피를 맑게 해서 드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물과 일 대 오로 이렇게 희석해서 드시면 좋고요. 그 먹는 방법은 식초가 대개 뭐 그 산이기 때문에 식후에 드시라는 말씀들이 있는데, 그 식후에 드시면은 그것도 좋지만은 중간에 밥 먹다가 한술 먹고 그 다음에 밥을 먹으면은 그 밥하고 섞여서 제일 안전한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흑초는 정말로 우리 그 선조 때부터 내려오는 귀중한 하나의 문화자산입니다. 이 흑초가 이렇게 그 유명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 흑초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흑초 속에는 어느 식초보다 기능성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이 많이 들어있는 이 기능성 식초를 널리 좀 알려져서 아, 집집마다 흑초를 애용하고 그 흑초를 애용함으로써 이 우리 건강을 지켜나가도록 그렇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